자, 그러면은 첫 번째, 자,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한다. 자, 이때 범위가 있다는 거 항상 조심하라 그랬어. 자, 0,1을 지나서 요렇게 그려지는 함수 x축, t축. 자, x의 범위가 0부터 3까지, 그럼 0부터 여기 3까지 요렇게 갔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럼 요때 값이 얼마예요? 8 나와, 8. 2의 세제곱 8. 그래서 t의 범위는 1부터 8까지야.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을 이제 정할 거야. 자, 따라서 자, 함수 y는 자, t제곱 자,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이야. T가 2의 x제곱이라서. 자, 그럼 우리는 요 놈 가지고 이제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 자, 그럼 뒤에 어떤 숫자를 더하느냐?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4. 그리고 다시 4 빼주고 원래 1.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그래서 t-2의 제곱. 자, 마이너스 3. 자, 이제 그래프 그립니다. 여기가 t축. 자, 이제 여기가 y축. 자, 2, 자, 마이너스 3. 자, 여기가 꼭지점. 자, 이래서 얘는 자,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2차 함수. 근데 t의 범위가 여기 있어. 1부터 8. 자, 1이 아마 그럼 한 여기쯤 있겠죠. 그죠? 1. 여기서부터 8 여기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이 노란색 부분이야. 노란색 부분에서 자, 최대 최소를 찾는 거야. 여기가 맥시멈 최대값이네. 그죠? 여기가 미니멈 최소값이네. 그지? 자, 다 구했네. 자, t equal 8일 때가 최대값이야. 자, 8을 넣어야 돼. 8. 자, 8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는데 우리는 여기다 넣은 거야. 그럼 8 마이너스 2가 얼마냐면 6이죠. 6의 제곱이면 36 마이너스 3. 33이야. 최대값. 자, t equal 요때가 얼마냐? 2죠. 2. 2일 때가 최소야. 미니멈. 자, 2일 때. 그래서 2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야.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은 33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고. 이때 x값은 문제가 안 물어봤지만 시험 문제가 이거까지 물어볼 거야 분명히. 이때 x값은 t가 8이죠. 즉 2의 x제곱이 8이야. 따라서 x는 3일 때고. 자, 요때 즉 2의 x제곱이 그때 t가 2야. 2. 자, 2일 때야. 2. 그럼 x는 1일 때다.